충북에서 이렇게 고소득 농민이 늘고 있지만 대부분은 고령의 영세 농인입니다. 농민 열 명 가운데 여덟 명이 육십 세 이상일 만큼 우리 농촌이 빠르게 고령화되고 있습니다. 이어서 민수아 기자입니다.
한 청년 농부가 폭염 속의 비닐하우스에서 구슬땀을 흘립니다. 올겨울 딸기 재배를 벌써부터 준비하고 있습니다. 귀농 삼 년 차를 맞은 서른여덟 살 임윤택 씨입니다.
제가 예전에 좀 아팠을 때 딸기 농사를 져야 되겠다는 결심을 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제 여건이 돼서 이제 농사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하지만 고령화가 심각한 농촌에서 임 씨 같은 청년농을 만나기가 쉽지 않습니다. 충북 전체 육만 구천여 농가 가운데 팔십이 퍼센트가 육십 세 이상, 육십사 퍼센트가 육십오 세 이상 농가입니다. 농가의 경지 면적은 삼천 제곱미터에서 오천 제곱미터가 이십 퍼센트, 천 제곱미터에서 이천 제곱미터가 십칠 점 팔 퍼센트로 뒤를 이었습니다. 전체 농가의 절반가량은 오천 제곱미터 미만 농지를 소유하고 있었습니다. 판매 규모별로는 연간 천만 원 미만이 전체 농가의 육십사 점 삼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중소농 중심의 우리나라 농업 구조상 자립농을 키우는 지원책이 더욱 강화돼야 한다는 지적입니다. 고령 친화형 작물 보급과 소규모 농가 판로 확대, 협동조합이나 영농법인을 통한 농업 규모화 등이 과제로 꼽힙니다.
경북 문경의 공동영농 소득배당 모델이라는 게 있는데요. 농가가 법인의 땅을 제공하고 연말에 배당금을 받는 시스템입니다.
특히 고령농 은퇴가 본격화할 이천삼십 년 이후엔 농업 생산에 큰 차질이 우려되는 만큼 청년농 육성이 시급하다는 분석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민수아입니다.